엄마.
엄마는 저기 저기 커피 마시고.
아빠 들어와봐. 아빠 와봐.
응.
아빠 여기 보석 있어, 보석.
보석이 있다고?
응, 이리 와봐.
우와. 일월.
다 수정 아니야?
읽어봐봐. 자, 가넷. 일월은 가넷. 이월은 자수정. 삼월은 아쿠아마린.
맞지? 내가 말했어.
사월이 다이아몬드네. 얘 다이아몬드 있다, 여기.
음.
우와, 사월 다이아몬드. 오월 에메랄드. 여기 에메랄드가 박혀 있어.
우와. 우와.
우와, 유월은 진주. 조교, 조교에서 나오는 진주야, 이게.
우와. 칠월 루, 루, 루비?
루비. 우와, 팔월. 은총이는 팔월이지? 은총이 팔월생이지? 페리도트라는 게 이게 초록색 약간 연한 거. 이게 너 탄생석이야, 탄생석. 팔월.
나의 탱, 탄생석?
아빠는 십이월 탄생석은 터키. 성공과 승리를 하는 거야.
나는?
은총이는 부부의 화합. 나중에 결혼하면 와이프하고 잘 살 거야.
엄마 아빠랑 화합. 아빠 근데 이리 와봐. 무서워. 아빠 진짜 놀라운 거 있어. 나 따라와봐.
어, 또 있어? 운석. 운석이 뭔 줄 알아?
어, 운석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
그래, 우주에서 지구로 떨어진 돌멩이야, 이게.
우와. 어, 지금, 지금 우주 같아.
어, 우주에서 지구로 떨어진 운석들.
아빠 이거 에메랄드 빛, 에메랄드 빛, 에메랄드 빛 아빠 이거.
와, 이건 뭐야? 신-, 신기하게 생겼다, 운석.
우와.
우주에서 떨어진 거야. 되게 많네.
탄생석.
우와, 이거 봐봐.
어디? 뭐가?
돌, 돌멩이 안에 쇠가 있어. 황철석이라고 철이 들었어.
우와. 대박이다.
황철석. 구리. 아, 구리가 이렇게.
아빠 이거 만질 수 있어.
그래?
어, 여기에서 만질 수 있는 게 있어. 아빠 봐봐.
황수정. 와, 수정이래, 수정.
우와. 아빠 이제 다른 거 보러 가자.
석영.
엄마 일로 와봐. 보석 있어, 보석. 아빠 이쪽에 엄마 여기 자수정이랑 보석 있다? 음. 웬만
은총이 파, 은총의 탄생성은 페리도트, 부부의 화합이래. 십이월 아빠는 성공과 승리.
총명.
어?
삼월이 아쿠아마린.
아쿠아마린은 총명이야?
총명. 뭐야?